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 절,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찾으셨습니까? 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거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야훼께서 그들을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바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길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야훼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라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뜨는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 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발람의 네 번째 예언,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은요, 출애굽한 이후에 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가나안 땅 동쪽 건너편이었던 모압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곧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모압 평지는요, 약 한 이십 킬로미터 너비의 광활한 초원지대였고요. 오늘 본문의 어, 이야기, 곧 모압왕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는요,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에 어, 걸쳐서 나오게 되는데, 이 바로 이 이야기 직전의 사건이 무엇이었느냐? 이스라엘 민족이 그동안 아모리 족속 가장 강성했던 두 족속이 있었는데요. 그 족속의 왕이었던 시혼 왕과 바산의 옥의 군대를 무찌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주변 모든 사람들을 놀랍게 했고요. 놀라게 했고요. 왜 그랬냐면 이 아모리 족속은 모압보다 더 큰 민족이었고 더 강한 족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근동지방에 아주 강력한 세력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두 왕국의 왕을 격파하고 군대를 격파하고 모든 나라를 다 긴장시키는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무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육십만 명의 대군과 이백만 명의 인구를 움직이는 작지 않는 규모의 족속이 애굽에서부터 점차적으로 자기에게 접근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이에, 이에 긴장한 왕은 모압 왕이었던 발락이었습니다. 힘으로는 자기의 백성들이, 자기의 나라가 혹은 자기가 네, 이스라엘 백성을 이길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발락은 무엇을 꾸미느냐? 네, 당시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지역이었던 브돌이라는 곳에 굉장히 유명한 네, 어, 접신자가 있었습니다. 주술사가 있었는데 그 사람을 데려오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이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있습니다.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어서 우리 맞은편에 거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컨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이것이 발람이 사신을 보내서 발람을, 발락의 발람을 부른 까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했었냐면 약 그때 당시에 육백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곳까지 가서 사신을 보내서 몇 번씩이나 그를 청할 정도로 그 사람은 유명했던 주술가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비행기도 없었고요, 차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 육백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먼 땅까지 가서 주술사를 불러올 정도로 당대에 굉장히 유명했던 사람이 발람이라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요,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러는 것입니다. 모압 족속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네, 루, 룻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후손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그 땅을 지나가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이 그 지나간 것을 허용하지 못할 정도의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멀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떤 네, 계획에 대해서 전혀 감을 차릴 수 없는, 하나님과 멀어지니 오히려 적개심이 가득하고 그 마음에 두려워 떠는 그런 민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잊은 지 오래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이 개신교회를 볼 때요, 교단과 교회들이 많지만 교회와 교단들이 연합해서 무엇을 하는 것을 개신교 역사 중에 이천 년 아니 몇백 년의 역사 중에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단합해서 무엇을 한다, 교단들이 연합한다, 오히려 서로 싸우거나 교리를 중심으로 혹은 개교회를 중심으로 싸우는 많은 것들을, 또한 서로 배격하는 많은 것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만, 그러나 우리조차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도 있고 저 교단에도 저 교회들도 있지만 우리는 잘 연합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요, 모압이 안타깝게 하나님을 잊어버리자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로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요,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잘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유산을 우리 <coughs> 후손들에게 잘 전해 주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발락 왕은 사자를 시켜서 발람을 데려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합니다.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그런데 이에 어, 대답을 합니다. 발, 발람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야훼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거절하는 거죠. 이튿날 돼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야훼께서 허락하시, 허락지 아니하신다. <clears throat> 이렇게 동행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발락은요, 왕의 사자를 보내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이렇게 청탁을 합니다. 내가 그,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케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컨대 와서 나를 위하여 그 백성을 저주하라. 다시 한번 <clears throat> 그들에게 청탁을 건넵니다. 그러자 발락이 다시 한번 거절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발람은 참으로 당당하게 선지자와 같이 세 번씩이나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게 됩니다. 그러자 발람은 그 요구를 물리친 발락에게, 발락에게, 발람에게 화를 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발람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빛나는 장래를 예언해주고 또한 모압 족속에게 내려질 두려운 심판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선지자에게도 뒤떨어지지 않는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지켰습니다. 그의 눈에는 하나님의 백성의 미래를 통찰하고 그 장래 운명을 예견했고, 그리고 발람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네. 이십삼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야훼께서 꾸짖지 않으신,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을꼬. 또한 이십사 장 십구 절에 야곱이여 네 장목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가 어찌하여 그리 아름다운고 주권자가 야곱에게서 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이렇게 아주 예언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가장 그에게 두드린, 두드려진 점은 무엇이었냐면 이렇게 예언합니다. 어, 이십사 장 십칠 절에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이렇게 메시아 탄생을 예언하게 됩니다.
어, 발람은요, 위대한 예언을 이렇게 쏟아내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선지자와 같은 이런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오늘 본문에 비춰지게 됩니다. 이 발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메소포타미아 브돌 사람이었는데 이 발람이란 뜻은 이방인 혹은 탐익자, 백성을 망하게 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브돌은요, 유프라테스 강변에 위치한 도시로서 교통과 <clears throat> 무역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게 됐고요. 거기에는 잡다한 우생, 우상 숭배자들이 모였고 복술자들이 모였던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발람은요, 어떤 사람보다 더 유명한 주술가였습니다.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발락이 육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떨어진 곳에서조차 그 소식을 듣고 그를 청하게 됩니다. 자기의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감당할 수 없었기에 그가 짜내고 짜냈던 계략 중에 하나는 이 발람을 통해서 저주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물리치고 자기네 나라를 지키려는 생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까지, 이 사람을 초청하기까지 얼마나 사람을 보내야 했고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했으며 이 사람에게 중요한 역할을 맡기려고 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월드컵을 우리는 보았지 않습니까? 카타르 월드컵을 봤을 때 저는 <clears throat> 우리나라 사람 정국이, 여러분 비티에스 아십니까? 비티에스 정국이요, 월드컵 주제가를 불렀거든요. 드리머스라는 어, 노래를 불렀는데 처음에 이를, 이것을 접했을 때, 아니 왜 비티에스 전체 그룹을 어, 섭외를 한 게 아니라 왜 정국만 한 명만 섭외했을까? 이게 잘 먹힐까? 저는 내심 약간 걱정했거든요. 아니 얘가 혼자 감당을 하겠어? 이 큰 무대에 혼자 쓴 것에 대해서 감당을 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의외로 이 사람이 너무 잘한 거예요. 그리고 그 개막식의 주제곡을 부르는 것을 보고 제가 은근히 약간 뿌듯함을 느낄 정도로 너무 잘한 거죠. 처음에는 걱정이었는데, 아니 서양 사람이 쓰는 것도 아니고 서양의 그룹이 쓰는 것도 아니고 혹은 아랍의 어떤 네, 가수가 부르는 것도 아니고요. 뜬금없이 한국 사람이, 그것도 비티에스 멤버 그룹을 전체를 부른 게 아니라 정국만 불렀는데 그것을 너무 잘한 거죠. 제 마음이 너무, 아, 우리나라 사람도 이게 통할 정도로 이제는 많은 역량이 우리나라에 갖추어졌구나라는 것이 약간 자랑스럽고 뿌듯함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러려면 이 사람을 섭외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 사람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했겠어요. 이 사람이 과연 이것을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러려면 많은 개런티를 줬겠죠. 마, 마치 그와 같이 이 모압에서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이것을 어, 이스라엘 백성 물리칠까 많은 고민이 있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정말 먼 곳에서 데려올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었으며, 또한 그는 그럴 정도로 역량이 있었다라고 우리는 여겨야 합니다. 마치 천구백 년도에 빌리 그레함이 그랬듯이, 여러분 우리나라에 천구백칠십 년대 빌리 그레함 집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이후에 이 한국교회는요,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 사람이 이 한국에 와서 부흥 집회를 한 이후에 개신교에 놀랄만한 폭발적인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당시에 빌리 그레함은요, 한 사람의 목사가 아닌 한 나라의 지도자보다 더 높여서 그를 초청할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그와 같은 사람이 발람이었는데, 그 발람을 오는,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선지자인 것처럼 그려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초대 교부였던 오리겐은요, 하나님의 선지자였다라고 이 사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대한 신학자였던 어거스틴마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였다. 그러나 이 두 선지, 그 학자들은요, 이후에 이 선지자가 타락했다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참 특이합니다. 마치 멜기세덱 제사장처럼, 창세기에 나오는 멜기세덱 제사장처럼, 멜기세덱은요, 그 출처가 불분명합니다. 근데 그 사람을 가리켜 왕 같은 제사장이란 칭호를 썼습니다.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이란 칭호는요, 딱 두 사람밖에 칭호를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는 모세였고요, 하나는 다윗이었습니다. 나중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오게 되죠. 근데 그 메시아를 누가 예언했습니까? 이 바로 발람이란 사람이 예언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쓰시, 쓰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 사람이 굉장히 좋게 그려졌고요. 이 사람의 예언에 따라 이 사람의 예언이 기록되어진 것 같고요. 나중에 예수님이 네, 탄생하실 때 어디서부터 어, 왔죠? 동방박사가 이 바로 메소포타미아 이 지역에서 네, 예수님을 맞이하러 동방박사의 세 사람이 오게 됩니다. 어디 출신이에요? 메소포타미아 출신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요, 여기에서 이 바로 발람의 예언을 누가 기록했고, 기록했고 이 기록된 것을 나중에 후대의 이 박사 중에 하나가, 네, 박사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영접하러 온 것이다 라는 학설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만약 이게 정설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나라에 또한 이런 학설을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석굴암에 보시면 석굴암에 나중에 네, 출토됐던 유물 중에 하나가 십자가 돌판이 있습니다. 이 김성일 작가는요, 그래서 이, 이 석굴암에서만 십자가 돌판이 발견된 것이 아니라 여러 유물들에서 십자가 같은 모양이 많이 출토가 됐어요. 그래서 이 김성일 작가는요, <clears throat> 창세기의 아르박 족속의 중에 하나 단지파가 동쪽으로 이동했다라는 성경 구절이 나오는데, 그 동쪽으로 이동하고 이동해서 어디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가야까지 이동해 됐고, 이동했고 거기에서 왕조를 건설했다. 그 중에 후손이 우리 한민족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네, 어, 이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동방박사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맞기 위해서 왔다라고 주장한 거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요, 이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아, 곧 메시아를 예언했고 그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성경에 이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발람을 결코 하나님의 선지자로, 좋은 사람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속에 무엇을 우리는 취해야 할까요? 큰 틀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 애굽에서부터 사십 년 광야까지, 여러분 사십 년 동안 장정만 육십만 명과 또한 백성만, 백성만 이백만 명이 넘은 이 사람들을 풀이 나지 않는 광야에서 먹이고 입히시려면 얼마나 만큼의 물자가 들어가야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것도 기적이라는 것이죠. 아니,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이 장정만 육십만 명의 군대와 이백만 명의 백성들을 이끄셨다. 이것이 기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와 같은 섭리하시고 그와 같이 하나님의 계획하에 오늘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는데, 하나님 그렇게까지 이르게 해서 드디어 모압 땅에 이르게 하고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선포되기까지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는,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당신의 백성을 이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축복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을 여전히 어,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그들을 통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섭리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계획하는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발람을 통하여 그는 주술가셨